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소개할 영상은 다시 돌아온 칼터 구독자 이벤트 소개 영상입니다. 구독자분들 덕에 이렇게 또 이벤트를 지원받게 되었네요. 박수! 이벤트 소개에 앞서 감사의 말씀 먼저 드리고 싶네요. 모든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, 매번 영상 재미있게 봐주시고 응원해주시고 또 격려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항상 관심 있게 봐주시고 이번 이벤트를 지원해주신 슈퍼워크팀 모든 분들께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서론이 길었네요. 바로 이벤트 소개 들어가겠습니다. 이벤트 기간은 십이월 팔일부터 십사일까지로 칠 일간 진행됩니다. 당첨자 발표는 유튜브 커뮤니티와 칼터 오픈 카톡방을 통해 십이월 십오일 십칠 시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벤트 기간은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. 이벤트 기간 이외에 참가하신 분들은 이벤트 대상에서 제외되오니 꼭 이벤트 기간을 지켜주시길 바랍니다. 이번에 진행되는 이벤트는 총 두 개의 이벤트가 진행되는데요. 첫 번째 이벤트는 신규 유저 이벤트입니다. 슈퍼워크 프로모드 경험이 없는 신규 유저분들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이벤트로 기존 유저분들은 참여가 불가능합니다. 신규 유저의 기준은 워크코인 정산 기록이 없는 유저로 이벤트 기간 동안 신발 구입 및 판매는 자유롭게 진행하셔도 됩니다. 하지만 신발을 구매하시고 운동을 하시면 다음날 워크코인이 정산되기 때문에 꼭 신발 매매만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이벤트 기간 동안에는 절대 운동하기를 삼가시기 바랍니다. 다음으로 두 번째 이벤트입니다. 두 번째 이벤트는 기존 유저 이벤트로 지금까지 슈퍼워크를 즐겨 하셨던 기존 유저분들은 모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신규 유저분들은 참여가 불가한 점 참고해주세요. 신규 유저분들은 첫 번째 이벤트에 참가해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으로 이벤트 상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이벤트인 신규 유저 이벤트는 슈퍼워크 팀의 지원을 받은 다섯 쪽의 신발을 추첨을 통해 총 다섯 분께 지급하는 airdrop 이벤트입니다. 등급과 타입은 노말 워커 올라운더, 세대는 삼에서 육 세대, 제작 횟수와 레벨은 랜덤입니다. 두 번째 이벤트는 기존 유저 이벤트로 제가 준비한 이벤트인데요. 제가 준비한 신발은 총 세 족으로 레어 일 족과 노말 이 족입니다. 기존 유저 이벤트 역시 추첨을 통해 총 세 분께 지급하는 airdrop 이벤트입니다. 신발의 스펙을 소개하겠습니다. 레어 등급의 신발 타입은 워커, 세대는 삼 세대, 제작 횟수는 영, 레벨은 십 레벨입니다. 노말 등급의 신발 역시 워커로 세대는 사 세대, 제작 횟수는 영, 레벨은 랜덤입니다. 다음으로 참여 방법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이벤트는 이벤트별로 참여 방법이 서로 다른데요. 이제 집중하시고 어렵지 않으니 잘 따라오셔서 올바른 방법으로 이벤트 참여하시기 바랍니다. 먼저 신규 유저 이벤트 참여 방법입니다. 칼터 유튜브 채널 구독 후 해당 영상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고정 댓글에 신규 유저 대상 이벤트 구글폼 작성 후 영상 댓글에 슈퍼워크 닉네임과 함께 참여 완료라는 문구를 작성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초대 코드를 입력해주셔야 합니다. 슈퍼워크 메인 메뉴에서 더보기, 프로필 보기로 들어가셔서 초대 코드 입력란에 위 코드를 입력해주시면 끝입니다. 다음으로 기존 유저 이벤트 참여 방법입니다. 칼터 유튜브 채널 구독 후 마찬가지로 해당 영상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 고정 댓글에 기존 유저 대상 이벤트 구글폼만 작성해주시면 끝입니다. 구글폼 작성 시 유의사항으로는 자신이 해당하는 이벤트에 맞게 구글폼을 작성해주셔야 합니다. 만약 두 개 모두 작성 시 이벤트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슈퍼워크 이메일은 꼭 잘 확인해서 작성해주시고 당첨되신 분은 슈퍼워크 지갑을 반드시 생성해주세요. 또한 유튜브 닉네임 작성란엔 꼭 닉네임을 작성해주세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꼭 본인이 해당하는 이벤트에 구글폼만 작성해주시고 이벤트 기간을 반드시 확인 후 참여해주세요. 이벤트 시작일은 십이월 공팔일 금요일입니다. 많은 관심과 참여 그리고 홍보 부탁드리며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. 구독자분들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슈퍼워크팀 모두 감사합니다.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